이게 겨울에 정말 정말 좋대요. 겨울에 한번 사장님한테 다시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겨울에 일 안 하시.
아, 겨울에 일 안 하신다, 어떡해.
정신 안 차려?
<laughs> 아, 에어컨 겨울에 안 하시죠? <laughs> 아, 그 겨울에 그럼 뭐 하세요?
겨울에 저 스키장에 가 있어요.
네. 스키장에 겨울에 그럼 보드타러 이제 가서 이제 언제쯤 오시는 거예요, 이제?
벚꽃 피면.
벚꽃 <laughs> 식목일 지나서.
식목일 지나서. 베타 테스트인데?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주안공구 김실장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공구를 사용하는 다양한 직종에 많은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나 말고 다른 분들은 어떤 공구를 쓰는지 궁금하시죠? 아니면 <laughs> 꼭 궁금하셔야 돼요. 너의 공구를 보여줘! <laughs> 시작할게요. <laughs> 첫 번째로 공구를 소개해 주실 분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어떤 업종에 계시는지 먼저 궁금해요.
저는 에어컨 일을 하고 있고요.
에어컨.
네.
네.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에어컨 뭐 가정용, 현장용 시스템 하고 있습니다.
성함은 어떻게 되시죠? 아, 정진영 사장님이세요.
정진욱이라고 합니다. 네.
에어컨을 하고 계시고 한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올해로 한 7년 차. 네.
7년 차. 와, 결혼하셨나요?
네.
<laughs> 네.
<laughs>
저희 주안공구 오신 지가 언제였죠, 사장님?
올해 한 7월?
그쵸.
네.
얼마 안 되셨어요.
네.
그래서 처음에 사장님 오셨을 때 느낌이 되게 정말 정말 신중하게 고르시더라고요. 막 안 사시고, 그쵸? 하나하나 다 보시고 정말 필요한 것만 딱 사가셨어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그냥 <laughs> 사가시더라고요.
출퇴근하고 있어요. <laughs>
네. 너의 공구를 보여줘! <laughs> 사장님, 이제 차를 정말 샅샅이 한번 <laughs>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은 밀워키 팩아웃이 보여요. 그쵸? 밀워키 팩아웃의 장점이 뭐예요?
편리함. 네, 현장에서 편리함.
편리함. 아.
뭐 이런 거는 뭐 전동 공구들 하나 전동 공구만 이제 여기다 싹 넣고, 여기 이제 뭐 소모품들, 뭐 테이프나 뭐 이런, 예, 다 정리해서 들어가고.
아, 이제 올라가실 때, 아, 여기서 딱딱 놓고, 이거 뭘 풀 때 어떻게 푸는 거예요? 그냥 되네요?
네, 그냥 여기 스위치를 누르면 이게 빨라가지고,
아, 너무 편하다, 이거.
예, 그래서 여기는 뭐 이런 드레인류만 종류별로, 네네, 네, 이런 거나
클립이 없어서. 아, 이게 이제 에어컨 하실 때 필요한 이제 자재인 거죠? 일단.
왕카 작업이나 이런 시스템 천장형 작업 할 것들 이렇게 해서 필요할 때 필요한 것만 꺼내서 딱 가서 작업하고, 예,
아, 네네네. 네. 꺼내서 하고 다시 정리하고. 뭐 훔쳐갈 수가 없겠네, 그러면.
엑스카트라고 메인 카트 말고 이제 서브로 쓰는 건데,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뭐 슈렉이나 큰 것들 카트를 가지고 들어가기 힘든 그런 공간에서 그냥 가져가서, 예, 좁은 데서 놓고 하면은 스펙에는 넘치는 건데 뭐 한 100kg짜리 그냥 2캔짜리 큰 실외기도 좁은 데서 올려서 이게 끌고 가기에는 이게 네, 메인으로 쓰기엔 좀 부족한데 솔직히 세컨로 하나 갖고 다니면 엄청 유용하게 쓸 수 있고.
네. 아, 이게 너무 크니까. 네. 올리셨어요? 잘 돼요? 그죠? 그러네. 사실 솔직히 이거 사실 때 고민 되게 많이 하셨잖아요.
네, 저는 안 살려고 그랬죠. <laughs> 약간 낚여서 산 느낌이었죠.
<laughs> 그죠?
<laughs> 저는 이거 좀 밖에다 그냥 이렇게 보관을 하는데 녹도 안 쓸고.
녹도 잘 안 진짜 녹이 하나도 안 썼네요?
예. 지금 다 이거 그때 여름에 가져가서 계속 트럭 여기에만 싣고 다녔는데, 네, 녹도 안 슬고
네. 아, 밖에 있었는데 이런 거예요? 오.
좋아요. 이거는 하나 그냥 서브로 하나 딱 가지고 계시면은 좁은 데서 엄청 유용하게 쓸 수 있고.
좋을 것 같다. 그럼 저거는 뭐야? 연두색, 분홍색?
요거는 이제 가스통. 네, 에어컨 기사들 다 가지고 다니는.
가스통. 저게 그 냉매 가스인가요?
네, 네.
이거 에어컨 하신 분들은 이거 좋은 팁일 것 같아요. 딱 가스통이 두 개가 들어가는 게 저 통이잖아요. 그쵸? 이건 DS280 제품인데, 디월트 제품인데, 그 쇠 손잡이가 없는 제품이에요.
네.
가격도 되게 저렴하거든요. 저거 딱 좋네요.
이게 현장용 부품인데
네.
이거를 현장에 가서 이제 잡쓰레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거 일일이 주스러 다니기 좀 귀찮거든요.
네.
쪼그리고 앉아서 이렇게 비닐 하나 여기다 껴서 다 그냥 넣고 나중에 비닐만 또 꺼내거나 이것만 다시 분해를 하면은, 예, 뭐 앉아서 이렇게 치울 일은 없으니까.
아, 비닐 여기다 껴서. 이 현장 깔끔하게 정리하실 때 이런 것도 사용하고 계시는구나.
예. 네.
그러면은 이제 자지랑 뭐 수공구 막 이런 건 어디 있어요? 아, 이건 여기 있어요?
여기에다가 다 모아.
오! 가운데 제작하신 거예요?
네.
선반?
의자를 떼내고, 네, 저 크기에 맞춰서 앵글을 제작해서
아, 의자를 떼내고, 아, 앵글을, 아, 이렇게,
다 빼서 보여드릴게요, 그냥.
다 뺄까요?
네.
네, 그러면은 이거 먼저.
네.
벨트 지금,
여기서 구매했던 마벨 벨트, 풀 벨트인데
네, 네, 네. 와, 쿠션 봐.
허리가 안 아파요.
아, 허리 안 아파요?
네, 이것 때문에 좀 원래 다른 제품을 한 5년 동안 계속 사용했는데 꾸준히.
네. 네.
근데 이게 확실히 허리가 안 아프더라고요. 네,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
하나, 하나.
좀 고민도 많이 하고.
아. <laughs> 직접 차보시면 돼요.
네.
근데 이거 마벨 벨트뿐만이 아니라 지금 사장님이 이게 세팅해 놓은 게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타지마 다 원터치 홀더로 지금 다 꽂아 놓으신 거죠?
네.
타지마 원터치 홀더. 이건 이제 비트 홀더. 그다음에 이것도 이거 다 탈부착 되는 거예요, 사장님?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요거까지는 이제 기본.
아, 지금 빼놓으신 거구나. 이제 이거 사용하실 때 이제 탁 꽂고 이제 가시는 거.
네. 네.
사용 안 하실 땐 저렇게 빼놓고 가볍게. 이 뒤에 보시면은 벨트 홀더가 몇 개요, 사장님? 진짜 많이 꽂아놓으셨네요. 그 다음에 이거에 도규 고리도 있고.
네, 이거는 네.
테이프 걸어놓으셨구나. 테이프도 잘 걸리네요.
테이프 걸어놓고
네. 케이블 타이 홀더 걸어놓고.
이거 cable tie holder 걸고, 이게 일반 망치걸이를 썼었는데 타카걸이 카라비너를 썼었는데 카라비너 또 이렇게 막 비틀어서, 예.
오, 너무 잘 예. 예. 그쵸, 그쵸.
근데 이거는 이제 한 번, 예, 한 번에 되니까,
그냥 빼시면 되니까. 오, 좋은 팁인 것 같아요. 테이프 걸이로도.
네, 접이식이라서, 예, 이거 이제 좁은 데 들어가고 그럴 때, 예,
아, 접이사 다 접어놓으셨구나, 사장님. 그래서 엔지니어 자학이잖아요, 이거.
네.
조여지는 거. 이거 어떠세요?
저는 썼을 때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냥 이런 동그란 비트에도 맞고, 이런 육각 비트, 육각에도 잘 맞고, 몰려 있고.
자학이 중에서 비트도 되고, 네. 잘 맞고. 이게 딱 조여주니까.
네.
딱 이거 지금 홀더가 2단이죠?
네.
이번에 이제 새로 나온 2단 홀더가 여기에도 있고, 그다음에 주머니에도 2단 홀더 아랫부분에 주머니를 달아놓으셨어요. 주머니가 보통 여기다 위에다 다시잖아요. 그쵸?
네.
근데 아래다 달면은 어떤 점이 좋으세요?
아, 이게 공구를 넣었다 뺐다 하기가 편해요.
네. 이렇게 손에 딱 뻗었을 때, 네.
네, 이렇게. 예. 뭐 필요한 것들을 이게 토크렌치나 이렇게 넣었다가 이렇게 빼기가 여기에 달려 있어요. 보통 여기에 달려 있거든요.
위에 달렸잖아요.
근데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네. 아, 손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은근히 또 피로감이 느껴져서 그냥 밑으로 해서
아, 쭉 뻗었을 때 한번 쭉 한번 뻗어보세요, 선생님. 딱이네, 정말.
필요에 의해서 그냥 여기 썼다가 또 이건 여기 놓고 이렇게 걸어 놓기도 하고.
아, 이거 옮기고. <laughs>
예.
와, 여기 안에 보시면 또,
이거는 이제 저희 다 필요한 것들, 이거는 이제
사장님 많이 쓰시는 거, 수평. 이거는 에어컨용이죠.
네, 수평계, 이거 전선 스트리퍼.
에어컨 많이 쓰시는 거. 그 다음에 스트리퍼. 네. 멋있네요, 사장님. 사장님, 이거 마벨 벨트 고민하셨는데 사시고 나니까 어때요?
원래 이게 무게감이 원래 저희 에어컨 쪽은 약간 중량감이 좀 있어서 그래서 항상 이게 X반도를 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엄청 무거울 것 같아요. 네.
다른 타 브랜드 반도로 해서 항상 그렇게 다녔는데 이거 하고 나서는 확실히 그 반도가 필요가 없어졌어요.
네.
확실히 이게 지지를 잘해주니까 이게 작업할 때 이렇게 처지면서 이렇게 허리가 아픈 거거든요.
아. 네.
그게 없으니까 일단 이 벨트가 역도 들 때 그 서포트하는 그런 효과, 무거운 거 들 때도 항상 차고 있어요.
아. <laughs> 네. 아, 그래요?
예, 그냥 이거를 벗고 들어봤는데, 아, 허리가, 예, 이거 확실히 서포트, 이거 보호 벨트 꽉 조여놓고 무거운 거 이렇게 들 때는 확실히 좋더라고요.
네, 허리가, 그죠. 우리 이제 보호 벨트처럼 정말, 패스. 네, 그죠? 차라리 이게 더 나아요.
그리고 뭐 앉거나 이렇게 뭐 경량으로 할 때는 이렇게 풀어놓고
아. 네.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사장님.
이렇게 하고 이렇게 풀어놓고.
<laughs> 투. 아.
좋아요, 사장님. 선생님, 칼 가위는 지금 타지마 거 쓰고 계시네요.
네.
이건 어때요?
원래는 화신가위, 국민가위 썼었는데 그거는 이렇게 스토퍼가 여기 달려 있으니까 쓰고 나서 항상 이렇게 잠가서 넣거나 아니면 넣어놓으면 벌어져 있는 상태라서 용도는 전공가위인데 저는 잡가위로 다 이것저것 다 자르고, 예, 그러니까 화신가위 대신 저는 이걸 써요.
<laughs> 네. 뒤에, 그쵸. 네. 아. 아. 주로? 아무거나 다 자르는데?
이게 물리는 게 스토퍼가 빨라서, 예, 이게 편해서 이게서 넣어놓으면 되고, 이거는 이제 일반 많이 쓰는 카타칼.
화신가위 대신? 딱 좋은. 네. 칼. 아. 이것도 타지마 거네요, 사장님.
이왕이면 깔맞춤으로.
<laughs> 깔맞춤.
네.
정말. 드릴은 어떻게 거세요? 지금 사장님 거의 마키다 쓰고 계신 것 같아요. 그쵸?
네. 여기서 이것도 구매한 건데, 네.
그쵸? <laughs>
이게 벨트 처음에는 전부 이런
네. 원래 마키다, 그쵸?
클립형으로 갖고 다녔어요.
원래, 네.
다 항상. 그래서 이거를 벨트 여기에 이렇게 걸고 다녔는데,
네. 아, 여기 속벨트 여기에다가 걸고 다니셨는데,
네, 속벨트에다가. 근데 이게 쭈그리고 앉으면은 이게 툭 쳐가지고 이게 툭 빠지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요거를 고민을 하다가 이걸 한번 사봤는데 이게
그쵸. 만족도는 몇 퍼센트인가요?
이거 200%예요.
200%예요? <laughs> 같이 꼭 반드시 세트로.
이거랑 조합을 했을 때 그냥 걸고 그냥 빼고,
오! 벌써. 여보세요? 톡! 아.
에어컨 기사분들 막 비둘기똥 많은 그런 난간 작업이 많으실 건데 그런 데 가서 빗자루 하는 것도 짜증나고 이걸로 그냥 멀리서 그냥 이렇게 불어내고 그러고 작업을 하고, 네, 그런 용도.
맞아, 맞아. 네네네. 아, 이걸로 다 털면 돼요? 오. 작업하시고. 아, 맞죠.
그리고
청소기는 왜 디워트세요, 사장님? <laughs>
이거만한 게 없더라고요.
아, 이거 확강기죠, 사장님?
확강기, 예, 일반 뭐 벽걸이나 할 때는 이 확강기를 쓰는데 이게, 네, 이거랑 좀 조합이 좋아서 이게 무겁거든요.
아, 요거를 꼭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거랑요? 네.
이렇게 여기 하고 이게 고정이라서 이러고 다니거든요.
아, 요걸 또 여기다 거시는 거예요? 아. <laughs>
망치걸이는 아니고 망치걸이인데 원래 용도는 이렇게 하면 이게 여기 이 브랜드도 들어가고
네. 원래 망치걸이에요. 네.
이 브랜드도 딱 들어가고, 그러면 뭐 사다리 작업을 하든 뭐 어디 올라가서 하든 뭐 하든 이게 빠지지 않고 항상 이렇게 딱 케이블 캐쳐.
딱 이제 걸고 딱 올라가시는 거예요, 이제?
예, 원래는 전공, 그러니까 전기 쪽 하시는 분들이 이제 천장 입선이나 할 때 쓰시는 건데, 저희도 이제 천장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를,
케이블 캐쳐. 네. 그쵸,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사장님, 이거는 그러면 전기 선을 끌어오시나요, 사장님도?
그렇죠. 저희도 이제 전기선을 이제 천장으로 넣거나 이럴 때, 예, 뭔가를 던지거나 뭐 해서 묶어서 막 당기고 했는데, 요거로 하면 이제 뭐 배관도 이렇게 당기기 쉽고,
아, 에어컨도 전기선이 있으니까. 네네네. 네. 아, 이거를 한번 사용하신 분들은 반드시 꼭 있어야 되는 공구 중에 하나라고, 그죠, 말씀하시더라고요, 정말.
이거 있으면 혼자서도 가능해요. 혼자 이렇게 대충 던져놓고 저쪽 한 3m 가서 거기서 이렇게 해서 낚시해서 또 끌고 오고.
<laughs> 아, 쭉 당겨오는 거예요? <laughs> 이거는 뭐예요?
이런 거는 이제 마감 테이프인데 여기 이제 뒤에다가 이걸 달아서, 네, 하다가 이제 작업하다가 이렇게 걸어놓고, 네, 절대 바닥에 안 내려놓, 예.
테이프예요? 까만색이에요? 아, 이 큰 타카걸이가 왜 있나 했더니, 네. 딱 걸어, 아. 안 보고 그냥 <laughs>
절대 이런 거 바닥에 내려놓는 거 싫어해서 항상 이거 이런 식으로.
바닥에 안 내려놓고. 아, 왜 이렇게 벨트 홀더가 이렇게 주렁주렁 많이 달려있는데 다 걷는 데가 있네요.
네.
공구 가방에 샤넬이에요, 샤넬. 그쵸?
네.
가격이 정말 어마무시한 <laughs> 백팩을 사장님 구매를 하셨어요. 그쵸?
네.
이 후기 정말 궁금했어요, 솔직히. 사람들이 맨날 막, 아우, 너무 비싸다 막 이러거든요? 사장님, 어떠신지 한 번만 그냥 한마디로 하면은.
백팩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거 사용하시면 그냥 10년을 쓸 수 있다는 거.
네. 아, 10년은 쓰겠다.
예. 옛날부터 처음부터 백팩만 써가지고 혼자 일을 하는 게 많아서 그러다 보니까 손에 들고 다니면 이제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한 번에 두 번 갈 거 한 번만 갈 수 있기 때문에 백팩을 사용했는데 백팩 쓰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아, 한 번에. 아, 네.
이렇게 자꾸 열다 보면 여기가 이제 점점 폼이 죽어요.
네.
각이 땅에 놓으면 이렇게 숙여지다가 나중엔 이것만 열어도 삐끄덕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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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근데 그게 싫었는데 그래서 이제 한 2년에 한 번씩 백팩은 계속 뭐, 네, 브랜드별로 이제 이것도 사서 써보고 저것도 사서 써보고.
네, 네. 아, 계속 쓰셨던 거예요, 백팩을? 네. 이것도 다, 아니, 여기 안에 원래 패널 있잖아요. 그쵸?
네, 패널은 이제 제 용도엔 별로 안 맞아서.
패널 어디 갔어요? 패널 아예 빼버리시고, 여기다 이제 전동을 한마디를 딱 넣고 다니시는 거예요.
네, 네. 이제 많이 쓰는 로타리 함마 집진기 달린 거.
네. 집진기 되는 거.
네.
맡기다. 야, 이거는 이제 이것도 엄청 만족하시는 거예요?
네. 이것 때문에 마키다로 너무 <laughs> 원래 타 브랜드를 다 쓰다가 빨간 맛을 쓰다가
이것도 만. <laughs> 네. 타브랜드 빨간 맛을 쓰다가. 편에도 원래 이제 이 베토가 양면을 쓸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이게 이 베토만의 또 장점이잖아요.
네, 절대 풀리지가 않고, 그리고 이거를 매지 않고 그냥 이렇게 들고 갈 때도 있어요.
그쵸? 이게 딱 잡아주니까.
귀찮아서.
네, 네.
근데 이게 손잡이가 단단한 거라서 이게 들고 갈 때 피로감이 덜하다는 거.
너무 단단하죠? 네.
이게 예, 흔들리지 않고.
축 처짐이 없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이네요.
네. <laughs> 기본적으로 쓰는 수공구들.
<laughs> 뒤에 가면은 간단히 쓰신 수공구.
예, 그냥 간단히 이렇게 뭐 앵글이나 뭐 다른 작업할 때 이거 좀 무게중심이 괜찮아서.
네. 괜찮아요.
예.
이거의 또 장점이 원래는 17mm 비트 소켓이 여기 있어요, 뒤에. 그래서 12각으로 된 거 같이 사용하시면 딱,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세요.
연장대인데 원래는 30cm 하나 갖고 다니는데 굳이 그것까지 필요 없을 때도 많아서, 예, 요거 하나만 쓰다가 요거 필요할 땐 요거 쓰고 할 때 <laughs> 여차하면 길게 할 때는 이거 해서 비트 꽂고 하면은 이게 거의 한 50cm 되거든요.
네. 네. 그렇네요. 두 개를 그냥 한, 그쵸. 그쵸. 더 길 때는, 이럴 때는 이걸 두 개 연결해서. 네.
<laughs> 그래서 약간 예, 그렇게 해서 네, 백팩 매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사용해 보시면은 이 쿠션도 좋아서
좋은 방법이네요, 사장님. <laughs> 꼭? 네. 네. 네.
가방은 무거운데 이 쿠션감 때문에 그게 상쇄가 돼요.
네.
그래서 무게감이 덜 느껴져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또 차의 뒤에 보시면 이제 밀워키 팩아웃이 캐비넷이 있고 서랍도 있고 저 안쪽에도 뭐 부품통이 있어요. 아, 여기 베토 패널이 여기 달려있네요, 사장님?
네.
여기다 달아놓으신 거예요? 저거 이제 전동 때문에?
네, 저거는 사용을 안, 저는 사용을 안 해서, 네, 여기다 달아놓고 그냥 뭐 부수적인 것들 저렇게 꼽아두고, 뭐 요거는 이제 이것도 만족감 한 500%?
필요하시면 그냥. 네. 아, 그래요? <laughs>
원래 현장 가면 이제 모자를 쓰고 일을 많이 하는데, 근데 이게 헤드너트는 쓰면 모자가 자꾸 내려와요.
네. 아, 무거워서.
무거워서 앞에 처져서 이게 귀찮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하루 종일 차고 있어도, 그리고 일단 가격이 정말 착해서, 그리고 충전 한번 해두면은 10시간 이상 켜놔도 그냥 이게 신경 써서 끄질 않아도 하루 종일 그날 작업 끝날 때까지 무조건 가요.
가성비. <laughs> 아, 그렇죠. 가격이 진짜. 아, 하루 종일?
모션 인식인데 사용이 되게 편해요.
네네. 이거 많이 사용하세요, 모션?
네, 내가 원하는 밝기 해놓고 요거 한 번만 누르면은 그때부터 그냥 모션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게 편해요, 엄청.
편해요?
네, 그냥 이렇게 쓱 한번 한번, 그리고 끄기도 편하고.
끄고 만족하시나 봐요.
네. 네.
사장님, 요거는 뭐예요? 가운데 가방은? 네.
이거는 제 진공 펌프 가방.
아, 꼭 필요한 거잖아요. 그쵸?
네, 저희는 꼭 필요한 거라서 여기에 항상 이렇게 진공 펌프 가정용은 작은 거 하나랑 게이지랑 해서 배터리랑 해서 가지고 다니고.
네. 이렇게 딱 이게 이렇게. 이거 있잖아요, 사장님.
네.
이거. 저는 이게, 네.
아, 캐비넷. 이거는
이렇게 해서 올리는 거예요?
네,
아. 여기도, 와, 여기 이제 전기 테이프나
필요한 것도 전기 테이프나 뭐 이런 슬라이드나 서랍을 두 개를 하려고 그랬는데 트럭이다 보니까 서랍 위에 가면 위에 걸 꺼내기, 뭘 보고 꺼내기가 힘들어서, 예, 그래서 위에는 이걸로 고정을 하고, 그리고 밑에는 서랍으로 해서 이건 이제 뭐 홀소 작업들, 그리고 이런 잡자재나 잡공구들.
슬라이드랑, 네. 네. 아, 그렇네요. 이렇게 꺼내야 되니까. 네. 아. 이렇게 서랍으로. 네.
네.
여기도? 여기도?
여기는 전동
전동.
필수 공구들.
필수 공구들이에요?
아, 이거 스패너, 네, 토크렌치나 이런 스패너류 이렇게 조립할 때 필요한 것들.
아, 꼭.
이거는 첼라? 첼라 뭐 그런 건데, 네, 근데 이거 천장형 할 때 위에 너트 같은 거 이게 전산볼트 너트 이렇게 꽉 조일 때 이거는 이제 한번 조이고 떼고 조이고 떼고 아니라 그냥 눈치채로 이렇게 렌치처럼 이렇게 쓸 수가 있어서 이건 항상 가지고 다니고.
네네네. 손잡이가. 네네. 네. 살짝, 살짝. 예, 예, 예. 이것도 편하죠. 항상 가지고 다니는 거.
예. 원래 3인치 다른 브랜드를 썼었는데 이거는 다른 데 거보다 미리수 이게 깊이가 더 깊어요.
네.
유일하게 이것만.
오, 잘릴 수 있는 깊이.
네, 다른 거는 보통 한 3인치 그라인더들이 한 10, 16, 17 정도?
네. 네.
근데 얘는 22 잘려요.
아, 이건 한 번에 잘리는 거예요?
다른 거는 이렇게 대고 또 이렇게 한 번 더 대고 해야 되는데 이건 그냥 갖다 대면 그냥 한 번에 잘려요.
두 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해야 돼.
그리고 손에 파지가 쉽고 일반 그라인더보다 안전하고.
아, 음, 음.
네, 그래서 우리 일단 후크가 달려있고 <laughs> 이거 또 메고 올라가야 되거든.
<laughs>
그래서 이거 원래 이것도 마키다를 살까 했는데 마키다는 후크가 없어요.
아, 진짜요?
네, 못 걸어요.
걸 수 없어요? 아, 못 걸게 됐어요?
네.
또 희한하네, 또 그건 또. 이렇게 정리를 어떻게 하세요, 사장님? 매번 그냥 바로바로 바로 이렇게 제자리에 꽂아놓는 스타일이신죠?
네.
성격상.
네.
그쵸? 깔끔한 <laughs> 성격인 것 같아요.
그냥 뭐 필요할 때 내가 어디 있지 하고 딱 바로 이렇게 손 댈 수 있게 해놓는.
그쵸? <laughs> 어디죠? 네, 그쵸? 네. 정말 정리. 이거 보세요. 배터리는 배터리끼리 딱 바구니가 있어요. <laughs> 이거는?
이게 화가업 같은 거라서 이제 용접 가방으로 이제 하나, 용접용으로 하나.
아, 예. 아, 용접용. 이거는 용접용.
네.
용접할 때 이거 쏙 빼가는 거고.
네, 용접할 때 이것만 써서 진공 펌프 가방이랑 결합을 해서
예. 아, 요렇게. 아, 결합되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쫄래쫄래 이러고 올라가고, 예.
아, 네. 아, 이거 좋네요.
아니면 이거 어깨끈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쫄래쫄래 가고.
<laughs>
덴카 전기
이 테이프는 어떠세요, 선생님? 덴카 테이프는?
덴카 쓰면은 덴카만 쓰게 되더라고.
덴카만 쓰게 돼요?
이게, 예, 얇은데 이게 인장력이라고 그래야 되나?
네.
그게 좋아서.
아, 네네. 이게 겨울에 정말, 정말 좋대요. 그리고 겨울에 한번 사장님한테 다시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겨울에 일 안 하시?
아, 겨울에 일 안 하신다, 어떡해.
<laughs>
정신 안 차려?
<laughs> 아, 에어컨 겨울에 안 하시죠. <laughs> 아, 그 겨울에 그럼 뭐 하세요?
겨울에 저 스키장에 가 있어.
네. 스키장에
아, 근데 진짜 궁금한데 겨울에도 에어컨 고장나서 수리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있어요.
있죠. 설치도 의뢰하시고 냉난방기, 근데 냉난방기는 이제 계속 있는 거고.
사장님 이제 그거 안 하시고 그냥 <laughs> 저기 가서.
저는 그냥 봄, 여름, 가을 좀 약간 강아지처럼 일하고 겨울엔 놀자식이라서.
강아지.
네.
말이 좋아 강아지지 원래는 그거잖아요.
거의 그냥 개처럼
<laughs> 겨울에 그럼 보드처럼 이제 가서 이제 언제쯤 오시는 거예요 이제?
벚꽃 피면.
먹고
<laughs> 식목일 지나서.
<laughs> 15일 지나서. 아, 네.
벚꽃 엔딩 들려오면 이제, 아, 이제 슬슬 집에 가야 할 때가 됐구나.
아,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럼 겨울에 사장님 우리 볼 수가 없는 거네요?
아, 그렇죠.
<laughs> 궁금한 게 사장님 여름에 이렇게 바짝 일하잖아요.
<laughs> 이걸로 왔죠. 네.
정말 하루도 쉼 없이 계속 일하시잖아요.
저는 일을 하루는 안 쉬어요.
하루도 안 쉬시잖아요.
비가 와도 하고 천둥 번개만 안 치면 해요.
비가 와도. 그러면 그렇게 바짝 벌어서 겨울에 안 벌으셔도 돼요? 그만큼 이제 수입이 괜찮으신 거예요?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는 돼요.
예, 그냥 개인적으로 열심히 하면 본인이 사람마다 다 틀리겠지만, 예, 저는 좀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일을.
아, 열심히. 자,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사장님 많이 하시더라고요. 정말 쉼없이 하시더라고요. 첫 번째 이제 게스트로 부탁을 드렸는데 정말 흔쾌히 나와주신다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각자 다 지금 현장에 일하시는 분들 다 이제 자기한테 맞는 잘 공구 사용하시면서 안전하게 좀 올 겨울도 그렇게 안 다치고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집에 계신 사모님께나 <laughs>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아, 저거 왜 쓰는 거야, 이거 아니, 이거면 돼, 저 굳이 비싼 걸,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아니면 근질근질 하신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아니요, 없어요. 아니, 없어요. <laughs>
그러나 저희 이 컨텐츠는 정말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나는 이거 쓰고 있다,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플 이런 거는 띵 <laughs> 띵띵띵 선물을 드리려고 챙겨왔어요. 정말 짠! 마음 어떻게 다 꾸며서 마음을 담아 드립니다.
<laughs>
한번 펼쳐보세요. 짜잔!
오, 좋아요. <laughs> 주안공구 상품권.
<laughs> 보여주세요, 선생님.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오늘 해드렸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상품권 타시고 싶은 분들 많이 출연하시면 좋겠어요.
네. 출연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보시면은 이메일 주소가 아마 나갈 거예요. 거기다가 출연 신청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공구들 보여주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으로 대신 오셔야 돼요. 이렇게 <laughs> 너의 공구를 보여줘 하면 이렇게 손 한 하셔야 돼요.
너의 공구를. 네.
<laughs> 그래서 자, 지금까지 너의 공구를 보여줘. <laughs> 감사합니다.
민망해.
<laughs> 저도 민망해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